여러분.
<laughs>
자, 오늘의 큐 앤 에이 세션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어, 첫 번째 질문을 제가 물어보기보다는 약간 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번에는 그 전에 이제 제가 한번 얘기했었던 친구 같은데요.
네.
현재 지금 네덜란드에 거주하고 있는 제 고등학교 친구가 있었는데요.
네.
저는 한, 이제 다른 친구도 친하죠. 이 친구도 이제 이 친구만큼이나 친한 친구들도 있지만, 어, 저는 이 친구와의 관계가 어, 약간 특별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유는 이 친구랑 이제 대화를 자주 하진 않거든요. 이제 제가 대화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니라서. 근데 이제 서로 가끔씩 이제 안부를 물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랑 대화를 할 때 알게 모르게 이, 서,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이제 혼자 갖고 있던 그런 고민들을 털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잠깐 오 분, 오 분 인사하고 말려던 그런 미팅의 그런 그 뭐라 그러지? 전화가, 그런 전화가 엄청 막 밤을 새고 그런 때가 갑자기 있어서.
모임. 아, 길어지는 건가요? 남자인가요?
아, 남자임, <laughs> 남자입니다.
여자인가요? 네, 오케이.
쌤, 잠깐만 죄송한데 마이크에서 계속 따닥따닥 소리가 나요.
<laughs>
아, 아.
자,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괜찮아, 지금?
하나, 둘, 셋. 괜찮나요?
안 타닥?
타닥, 타닥.
오케이. 자, 그래서 네덜란드, 어, 맞다. 네덜란드 남자친구,
남, 남사친.
남사친 얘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저한테는 아, 다시 <laughs> 완전 처음부터 다시 리피트하는 <laughs> 이제 간략하자면은
<laughs> 저는 어,
어, 제가 이제 고등학교 친 알던 친구가 현재 네덜란드에 살고 있고 그 뒤로 이제 가끔씩 연락을 하며 지냅니다. 근데 다른 친구와는 다르게 이 친구와의 관계는 저는 되게 특별하다고 느끼는 게 어, 이렇게 연락을 할 때면 짧았어야 될 대화가 엄청나게 길어지고 음. 서로 되게 안고 있던 고민들을 털어놓게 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는데, 그러니까 약간 코드가 잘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가끔씩 이제 진지해지는 그런 시간을 갖는데.
이 친구가 되게 이제 고민을 잘 들어주기도 하고 또 본인 고민도 그런 스스럼 없이 내-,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 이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또 서로 이제 갖고, 서로가 갖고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서로 생각해주고 어떤 해결 바-, 해결 그런 걸 제시를 해주고 공감해주고 그런 것들이 있었기에 이제 조금 약간 스트레스가 주는, 줄어드는 그런 계기, 그런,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이 친구를 통해서 약간 힘을 얻는다고 할까요?
잘 말하고.
그래서 힐링이 되는 그런 시간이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친구를 찾는 게 쉽진 않아요, 여러분. <laughs> 쉽지 않아요. 저도 다양한 친구들이 있, 있었지만 떠나간 친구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 친, 또 이 친구랑 비슷하게 친하지만 다른 친구랑은 이런 얘기를 전혀 하진 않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친구를 찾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할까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쵸.
노력도 해야 되고 기회도 생겨야지. 음,
그런 기회가 있다면 놓치지 말아야 해요.
음,
그리고 그런 친구가 생긴다면은 아, 서로 관해서 아낌없이 얘기를 하고, 또 대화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대화의 주제도 또 중요하고 그런 깊이라든가, 이제 아, 어떤 친구랑은 그냥 <laughs> 까르르 까르르 그런 가볍고 서로 재밌는 그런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그 친구가 절대 뭐지?
음, 음. 가, 가볍고 어, 재밌는 얘기만 하는 경우도 있어. 음, 별로인 건 아니지.
별로인 그런 관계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색다른 관계인 거죠, 이 친구랑은. 그렇, 그렇지만 이 관계가 이제 저희에게 조금 더 마음의 힐링이 되고 도움이 되고 또 의지가 되고 그런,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들 그런 친구를 아직 젊으니까 <laughs> 제가, 제가 이런 얘기하긴 그렇죠.
음?
제가 이런 얘기하긴 그렇지만 <laughs> 쌤 앞에서 아직 젊으니까 그런 친구 찾길 바라고, 있다면 놓치지 말고 오래 대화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쌤 앞에서 <laughs> 그래. 음, 음,
그런 친구가 생긴다면 꼭 생기길 바라고.
음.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공동체란 무엇인가요? 그 공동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한 가지 말씀해 주세요. 어, 혹시 혜인이가 생각이 나는 키워드가 있, 있을까요?
그래도 공통점은 하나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공통점.
네.
같은 주제를 가진 사람들의 모임 정도?
네.
그럼 주영이는 혹시 어떠, 어떤 키워드가 떠오르나요?
음, 저는 그 같은 주제를 나, 가지고 있는 그 모임 가운데서 나눔이라는 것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나눔, 대화,
그치. 자기만 갖고 있고 대화가 없으면 의미가 없, 혼자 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대화의 장, 소통이 중요한 거죠.
음,
은우는 혹시 어떤 키워드가 떠오르나요?
저는 화합, 단합?
서로 또 맞아야 되니까요. 제가 생각했던 단어, 키워드는 배려인 것 같아요. 삼 번 질문을 보고 사랑이란 단어도 떠올랐지만 사랑할 수는 있지만 사랑하더라도 배려할 수 없는 상-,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공동체에 있어서 배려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이제 친구들이 얘기한 다른 키워드들이 안 중요하다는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그 안에서.
왜냐면 그쵸.
음,
배려를 하더라도 소통이 없고 화합이 없고 서로가 공통되는 그런, 그런 주제가 아예 없으면은 아예 중구난방이 돼버리기 때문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각자 우리 각자가 생각하는 그런 키워드들이 저희를 이제 공동체로서 저희가 속해 있는 이제 저희가 살아가면서 한 가지 공동체에 묶여 있진 않아요. 되게 다양한 공동체에 이제 속하게 되는데 좋은 관계가 이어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런 저희 공동체들이 사랑으로 또 이 화합이 돼서 하나가 되는 그런 그럴 수 있도록 서로 다 단합이 될 수 있도록 그거에 도움이 되는 그런 행동이 뭐가 있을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공동 여러 이제 여러 공동체들을 이제 속하게 됐는데 한 공동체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런 키워드랑은 다른 그런 공동체를 만나게 됐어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요?
어떻게 할 것인지,
이 공동체가 더 나아지고 회복되고 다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란다면은 어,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할 건가요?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정보란 건 중요하구나.
음, 정보.
서로가 서로를 모르니
그렇지.
이 대화를 시작하려면은 일단 정보가 중요해요. 왜냐면은 서로 이제 소개팅이란 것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데 아, 아, 아닙니다.
해보고 하는 말인가요? <laughs> 해보고 하는 말인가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노코멘트?
<laughs> 그 이제 서로 기본적인 정보들을 받아서 만나서 이제 그 기본적인 정보들로 대화를 이제 꾸려나가요.
음, 음,
이제 저는 소개팅이 좀 약한 편인데 약간의 게임 같은 거예요. <laughs> 서로 약간의 정보를 가지고 그 사람들의 정, 다른 정보가 무엇인지 끌어내야 돼요.
음. 알아내야지. 어떤 성향인지 성격인지부터 어떤 걸 좋아하는 이런 느낌.
그쵸? 그 짧은 순간에 그러지 못한다면은 이제 그 사람과의 안 맞거나 아 애프터는 <laughs> 없구나.
음, 안 맞구나, 나랑. 어, 어. <laughs> 애프터.
<laughs> <laughs> 이천, 약간 서로 다시 만나는 그런 계기는 없구나.
어, 음. 어, 다시 만나는 계기.
이와 같이 서로에 대해서 모른다면은 이런 깊은 대화를, 그런 장을 만드는 그런 시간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이제 본인이랑 되게 잘 맞는 사람들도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게 되고,
얘기해 볼 수 있는, 음, 음. 안 맞는 사람도 이해할 수 있지.
그쵸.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음,
본인이랑 다름을. 그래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과테말라를 떠나서 아니면은 과테말라에 남아서 다른 새로운 공동체들을 만났을 때 그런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공동체. 음. 혹시 다른 의견이나 생각이 있는 사람 있으면 알려줄래요? 내가 속했던 공동체들을 생각해보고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깊은 관계를 만들어 나갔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면은 뭐 우리 교회만 해도 은우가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 나를 울렸다, 사람들이 갑자기 <laughs> 연극이 시작, 나만 모르는 연극이 시작되었다, 뭐 이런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없으면 또 패스하고 있으면 알려줘요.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네, 아무래도 저 제가 아, 이 교회에 새로 들어왔고 그 새로운 공동체에 들어온 거다 보니까 처음에는 주영이랑만 지냈었는데 나중에 점점 대화도 하고 같은 관심사도 찾으면서 어, 그리고 중고등부 멤버들이 다 너무 잘해주기도 했고 처음, 처음인데도 되게 스스럼 없이 잘 어울려줬잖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게임을 <laughs> 게임했다.
그래서
고요 속의 외침 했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음. 혜인이 뭐 있어요?
저는 저랑 안 맞는 공동체가 아직 속해 있긴 해요.
음.
그 공동체가 어디냐면 그 우리 학교 반, 우리 학교 클래스가 저랑 진짜 안 맞아요.
아, 그래? 이은주. 어, 맞아.
음.
예, 이렇게 처음 만났을 때는 이 약간 잘 맞았던 것 같긴 한데 이제 우리가 점점 커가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아, 얘네들이랑 진짜 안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아직까지 이 그룹에 있는 이유는 수업 때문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일단 제가 제, 제 일단 제 생각을 다 버리고 이제 거기다 다 맞추면은 잘 흘러가긴 해요.
아, 그거 왜 그래서.
잘 흘러가긴 하는데 제가 그걸 계속 참다 보면은 제가 이제 지쳐요.
음. 스트레스 받지.
네,
그 안 맞는 부분이 성격 아니면은 문화 아니면 뭐 이렇게 사고 방식 뭐 어떤 거야? 다, 다 그럴 수 있지.
같아요. 네, 그게 제가 특히 그룹별로 숙제 같은 거나 막 프로젝트 거나 이런 걸 하면은 우리 반에 한국 애가 한 명 있는데 걔랑 팀이 되면은 이제 한 몇 시간 만에 끝날 숙제를 이제 계속 며칠 동안 계속 끌어요, 애들이.
음. 음.
그 그때부터 아, 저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숙제가 아니라 걔네들이랑 같이 하는 숙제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참고 참고 참는데 이제 이제 due date가 이제 딱 되면 딱 이제 숙제를 내는 날이 딱 되면은 이제 저는 이제 짜증나니까 안 한 애들 이름은 그냥 싹 다 빼버려요.
음. 같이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음. 이름 안 써주고 돌아. 음.
예.
<laughs>
참다 참다 이제 거기서 딱 터진 거지. 이제 딱 숙제 내는 날에.
그지, 그럼 안 터질 순 없지. 그럼 뭐. 으, 열받지.
안 하는 애들은 이제 다 <laughs> 선생님, 선생님한테 상담 보내고 이제 배려. 네, 성빈 쌤이 말한 것처럼 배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한테는 본인의 한 행동에 책임을 한번 느껴보는 <laughs> 그런 순간을 한번 <laughs> 맛보게.
갑자기 성빈 선생님이 배려에서 책임으로 <laughs> 말을 바꾸고 있어요.
아, 근데 책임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책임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때 교수님이랑 얘기를 오랜 대화를 한 후에 이름을 뺐습니다.
음. 하면서
그 친구의.
어, 음.
교수님께서 허락하셔서 이름을 빼고 이제 그 친구는 저한테 엄청
사이가 멀어졌나요?
네, 그리고 차단을 하더라고요.
음. <laughs> 손절.
<laughs> 손절하더 솔직히 손절을 해야 될 건 전데.
손절. 네, 넌데, 그치.
그쵸.
고맙지, 먼저 해주니까.
그쵸.
잘 걸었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서로가 배려를 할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사람들을 만나길 바라고, 이제 미성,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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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배려하지 말고 책임도 생각해야지.
책임도 지고, 만약에 그런 미성숙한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들 때문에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마음 상처 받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스트레스 받지 말.
그러므로 오늘 큐 앤 에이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